주택임대차 보호법과 상가건물임대차보호법 둘 다 민사특별법으로 만들어진 법입니다. 일반법에 우선하는 특별법이에요. 근데 이 상가건물임대차보호법은 주택임대차보호법에 비해서 상당히 늦게 만들어지고 지금도 완벽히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제가 볼 때 이유는 주택은 어떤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는 최소한의 주거 공간이지만 상가는 먹고 살만하니까 장사하는 거 아니야. 이 개념이 큰 걸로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주택임대차법은 1981년도에 제정이 돼서 지금까지 개정됐지만 지금 유효한 부분이지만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은 주택임대차보호 제정보다 20년이나 뒤늦게 2001년도 12월 29일에 제정이 됩니다. 전 81년도에 만들어졌다면 만 20년 뒤에 만들어진 거죠. 이것도 시작은 2002년 11월 1일부터 시행이 됩니다. 그 얘기는 뭐냐? 한참 후에 법 적용이 된다는 얘기인 겁니다. 근데 이 적용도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걸 가지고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주택임대차법은 요런 요건만 갖추면 보호를 해줬습니다. 상가도 기본적인 내용은 똑같습니다. 보호해준 법이니까. 이건 아까 국민들의 그거라면 상가건물 임대차법은 국민들의 경제생활의 안정을 위해서 만들어진 법안입니다. 그렇다면은 자, 상가건물 임대차법도 요건을 갖추게 되면 똑같이 대항력이라는 걸 갖추게 되고 우선변제라는 게 있게 되고 임차권 등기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뭐가 문제야? 그런데 조건을 받으려고 그러면은 특별한 조건이 또 하나 있습니다. 이 조건을 받기 이전에 그게 뭐냐? 환산보증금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환산보증금. 그렇죠. 자, 상가 세입자들은 보증금을 제공하고 꼬박꼬박 월세를 제공을 하죠. 그 금액을 다시 한번 돌려봅니다. 환산보증금. 어떻게 되냐면 보증금에다가 월세에다 100을 곱한 금액을 더한 금액이 환산보증금이라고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걸 가지고 적용을 받느냐 못 받느냐 잣대로 삼는 겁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이제 한번 표를 보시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가 두 장을 들었는데 그중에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한번 보시겠습니까?
두 장 드렸. 여러분들 교재 103페이지, 103페이지 다 있습니다. 근데 제가 한번 보기 편하게 지금 출력만 했을 뿐이에요. 자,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을 보면 맨 왼쪽에 뭐 숫자가 연도별로 뭐 기간이 써 있죠.
네.
그 오른쪽 칸에는 뭐 지역이 써 있죠. 뭐 서울특별시 지역 써 있죠. 그 옆에 오른쪽 칸에 보면 크게 세 칸으로 한 글씨, 숫자들이 써 있죠.
네.
그 중에서 이 가운데 거 한번 보시면은 예, 맨 위에 보면 뭐라 써 있죠?
법적. 법정형 환산보증금.
그렇죠. 법 적용 대상 환산보증금 이하라고 써 있죠.
아, 네.
음.
뭔가 냄새가 나지요. 환산보증금 이게 뭐냐? 이 조건에 들어갈 때 딱 느낌이 이 연도별, 지역별, 그리고 요 안에 이 금액이 뭔가 들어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이 기준을 갖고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
자, 지금은 예를 한번 드려볼게요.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오늘 서울에 가서 한번 제가 세입자로 상가 건물 한번 계약을 해볼게요. 자, 제가 서울에 갈 때 마음에 드는 상가가 있는데 거기가 보증금을 4억을 달라고 그러고 월세를 500만 원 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래도 마음에 들어서 제가 서울 가서 계약을 합니다. 자, 이대로 환산보증금을 한번 요 대입해서 만들어 보면 환산보증금 얼마 나올까요?
4억 곱하기
4억 더하기, 네, 그렇죠.
4억 더하기 500만 원 곱하기
그러면은 5억이 나옵니다.
5억. 네.
그렇죠? 그럼 두 개 합쳐 얼마죠?
9억.
9억이 나오죠. 자, 다시 한번 표를 보실까요? 상가건물 임대차법 이 표를 보게 되면 제가 오늘 2021년 지금 7월 달이죠.
네.
아, 지금 8월 달이죠, 참.
8월.
예. 그렇다면 이 표 순서를 봤을 때 1, 2, 3, 4라고 한다면 그렇죠.
맨 밑에 거는
1919년 4월 17일 현재까지니까 요 구간에 적용되겠죠. 맨 아래 칸.
네.
음.
그렇죠?
음.
그리고 제가 지금 어디 가서 계약을 했죠?
서울시.
그렇죠. 그럼 서울시 잘 찾아갔습니다. 그 서울시 옆에 딱 보면 박스가 얼마 써있죠?
9억.
9억이죠. 그리고 맨 위에 보면 말씀드렸지만 이하죠. 환산보증. 제가 환산보증금을 이렇게 뽑아냈는데 딱 9억이 나온 거죠. 이하니까 요 안에 들어간 겁니까? 안 들어간 겁니까?
들어가요.
그러면은 제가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적용을 받는다는 얘기인 겁니다.
음.
음.
약간 이해되시죠?
네.
그런데 한 발자국 더 나가야 될 게, 자, 이 날짜 나온 칸이 있죠?
네.
거기 맨 위에 한번 보세요.
설정 기준이.
그 설정에서 그 위에 또 뭐가 써 있죠?
담보물권.
담보물권 설정. 여기에 뭐라고 써 있어야 되냐면 세입자가 계약한 날이라고 써 있으면 이 금액이 맞는 거예요.
아, 그죠, 그죠.
그쵸? 근데 담보물권 설정 기준이 나와 있잖아요. 무슨 말이냐? 내가 오늘 간 날짜가 더 중요하지만 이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음,
상가 건물주의 등기부등본을 띄워봤을 때 건물주의 이 건물의 등기부 등본에 담보물권 근저당이라는 저당권이 만약에 2018년 5월 달쯤에 살아있는 근저당이 살아있다 그러면은 한번 표를 보시겠습니까?
거기에 등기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칸이라고 예를 들었을 때 2018년 7월 달쯤에 저당권이 살아있는 게 있다 그러면은 몇 번째 구간으로 가야 되겠습니까?
음,
2018년 7월 달에 근저당이 살아있다 그러면 예를 들면 그렇죠.
세 번째로 가야 돼요.
뭔지 이해되시겠습니까?
예.
그래서 담보물권 설정 기준이 건물주의 담보물권이 설정된 기준일을 쫓아가는 얘기인 겁니다.
아, 음,
그러면은 내가 설령 오늘 가서 계약을 해서 네 번째 칸에서 진행이 됐지만 등기부 등본 봤을 때 살아있는 근저당이 요때 있다면 세 번째 칸 여기 적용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예. 음,
그러면은 내가 오늘 서울 갔으니까 역시나 서울을 쫓아가서 서울 옆에 금액이 얼마 있죠?
6억 천,
음.
6억 1천이죠. 그 금액 이하로 들어왔어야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을 보호를 받는데 제가 지금 얼마에 나와 있죠?
9억.
9억.
9억이면 이 안에 들어가는 금액입니까?
아니,
못 들어가.
못 들어가면 제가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을 못 받는다는 얘기인 겁니다.
아니, 6억 천만큼만도 못 받는 거예요.
그럼요.
9억인데.
이 금액이 기준 금액이에요.
아니, 건물이 4억밖에 안 되는데. 보증금이. 보증금 4억인데 월세까지 다 포함해서
아, 그러니까 이 월세가 100을 곱하니까 훅 올라가 버리는 거예요.
확 올라가잖아요. 네.
이 금액들은 건물에 비교해서 만든 게 아니라 대통령령으로 만들어 놓은 어떤 기준표인 거예요. 어떤 시가를 대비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게 아니고.
음.
그랬을 때 결국은 제가 오늘 공부 좀 했기 때문에 야, 환산보증금 맞춰봐. 이렇게 9억 나왔다. 야, 서울 가니까 9억이야. 딱 맞았네. 우린 보호 받는다고 생각하면 오산이라는 얘기인 겁니다.
음,
저당권 있으면 안 된다.
그렇죠. 그 말씀이에요. 만약에 내가 오늘 갔더라도 상가건물 주인의 등기를 띄었는데 저당권이 없다면 오늘 간 날짜로 적용받는 거죠. 이해되시겠습니까?
네.
또 다른 예로 2020년 5월 달에 만약에 저당권을 설정했다면
그러면 4번 9억이 된다는
역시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렇죠? 저당권 어디에 있느냐? 그게 빠른 경우는 빠른 대로 가서 적용을 받는다 얘기인 겁니다. 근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예를 세 번째 칸이라면은 저는 보호를 못 받죠.
못 받는.
조금 이따 보호를 받고 안 받고 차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다 그러면은 보호를 받아야 된다는 전제하에서 내 세입자에서 어떻게 이걸 맞춰야 될까요? 제가 한번 다시 그 건물주 D를 한번 해볼게요. 자, 건물주야, 요새 좀 코로나 때문에 어려운 상황에서 내가 4억 주고 500만 원 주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내가 보증금을 1억 더 줄게.
음, 음,
왜? 빈 공실 남겨봤자 네가 관리비 네 돈으로 내야 되잖아.
음.
그리고 요새 가로수길 이런 데 같은데 6개월, 1년씩 무상으로 월세 무상인 이유가 왜입니까? 세가 안 들어오니까 관리비는 내가 내야 되잖아요.
안 들어.
그쵸? 그거라도 세입자가 들어와서 내게끔 하기 위해서 무상으로, 코로나 때문에 다 빠져나가니까 내가 1억을 더 줄게.
음,
그리고 대신에 월세를 110만 원 하자.
음,
이론상으로는 안 맞겠지만 보증 1억 더 주고 목돈이 필요한 사람이라면 그리고 110이지만 아쉬운 대로 비워두는 것보다 나으니까 이렇게 해서 계약할 수 있겠죠.
네.
요걸 가지고 환산보증 다시 한번 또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불러보실까요? 보증금 5억에다가
5억 플러스 100 곱하기 100, 1억 천.
110만 원에다가 100 곱하면 그렇죠.
1억 천, 1억 천, 1억 천이네.
1억 천 나오죠?
응.
이렇게 하면 이렇게 맞춰서 들어가면 보호를 받는다는 얘기인 겁니다.
6억 천. 딱 맞네.
어,
여기까지 모르는 사람이 태반이에요.
음,
부동산 실장님도 잘 모르는, 왜? 민사특별법은 공인중개사 공부하실 때 특별법은 별도로 빼놓습니다. 실질적인 법이, 민법이 아니기 때문에, 특별법이기 때문에 등한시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공부를 많이 안 합니다. 그래서 실수 그리고 사건 사고에서 많이 되시죠?
네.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서 이 환산보증금이 대통령령으로 정한 이 구간표 안에 들어오게 되면 대항력도 갖출 수 있고, 근데 요건은 조금 틀려요.
음,
똑같은데 주택임대차 보호법은 인도와 주민등록. 이 인도가 뭐죠? 입주해서 그 집에 살면서 거주하면서 주민등록을 해라라면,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은 남의 집에 들어가는 게 아니죠.
살고 있어. 음, 네.
일단 인도받고, 예, 인도받고, 인도라는 입주 좀 입점이 되겠죠.
인도받고
살면서 거주하면서가 아니라 장사하면서 사업하면서 그렇게 하겠죠. 그리고
사업자 등록도 내야 되겠죠.
그렇죠. 지금 그거 말씀.
음, 네.
주민등록이 아니라 사업자 등록 신청입니다.
사업하겠다.
음, 음.
근데 제가 또 사업자 등록 신청을 왜 또 동그라미 쳤냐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만약에 여러분들 상가 계약서를 가지고 세무서에 가서 사업자 등록증을 받으러 갔을 때 원래는 즉시 발급이 됩니다. 사업자 등록증 나오는데 사정이 여의치 않아가지고 사업자 등록증을 그 접수번호만 주고 계약서 놔두고 한 이틀 있다 오세요 라고 이틀 뒤에 만약 등록증이 나왔다 그러면
이틀 후에.
이런 경우 있습니다.
네, 있어요.
만약에 내가 거기 들어가기 사업자 등록 신청했는데 거기 또 원세입자가 전세입자가 말소를 안 시켜놨다 그러면 내가 못 들어가요.
안 시켜놓구나. 네, 맞아요.
그럼 그 사람과 말소시키는 시간이 하루 이틀 자진해소해주면 당연히 되겠지만 여유잡고 하루 이틀 늦어줄 수 있습니다. 그럼 세무서에서 접수증을 줘요. 내일 모레 오십시오. 그럼 그때 받습니다. 근데 이 사이에 만약에 뭔 일 터질 수가 있습니다. 왜? 아까 시간이라고 그랬죠.
네.
나는 세입자로 들어가지만 이 사이에 만약에 이 건물주가 등기등본 근저당 설정했다든가 이런 뭔가 순서가 바뀌겠죠. 그러면 나는 대항력을 받는 효력 일자가 신청한 날짜이겠습니까? 등록증을 받는 날짜겠습니까?
신청한 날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상식적으로 보호를 해주게 만든 법이기 때문에 나온 날 이전에 뭐 이때 뭐 생겼다 그러면은 안 되기 때문에 신청한 날 등록증 못 받았더라도 요 날 기준으로 받게 되는 겁니다.
네.
자, 여기서 하나 조금 이제 말씀드릴 이 똑같은 겁니다. 근데 요것만 이 조건이 주민등록이 아닌 사업자 등록 신청이라는 거. 또 어떤 분 모르신 분들 동사무소, 또 주민센터, 행정복지센터 가서 멱살 잡고 싸우신 분들인데 이건 세무서가 하는 겁니다. 세무서에서 하는 겁니다. 사업자